아, 아 어디야? 집 안에 있어. 어디 있었지? 아, 이 친구가 이겼나? 아! 아, 하필 얘한테 걸렸네? 원 안으로 안 들어오는 애야. 아, 이 친구 파밍도 잘 됐다. 이게 다 어디서 나왔어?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뭐야, 이 친구. 쟤 안 가냐? <laughs> 뭐야, 이거. 얘 거 먹으면 돼, 제 거. 제 거 먹으면 된다. 제 거다. 안 돼. <laughs> 아, 엄청 기회였는데 이게 다치니까 너무 아프네. 아, 아쉽다. 아니, 이런 경험을 어디 가서 해보냐? 왜 내 앞에 저 이런, 이런 일이? 개웃기네.